안녕하세요. 쓰리디 맥스맨입니다. 오늘은 smoothing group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moothing group은 어, 말 그대로 면의 아이디, 아이, 그 면의 사람으로 말하면 주민등록번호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Smoothing group을 맥스에서 알아야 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첫 번째는 다른 프로그램에서 맥스로 가져왔을 때 예, 각이 지지 말아야 되는 부분까지도 각이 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smoothing group을 알아서 꼭 segment를 추가하지 않고도 smoothing group을 똑같이 만들면 경계를 없애는 걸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심지어 극단적인 완전히 각이 져 있는 박스도 각처럼 보이는 이유가 여기 면하고 여기 면, 여기 면이 모두 smoothing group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첨예하게 칼각으로 보이는 것이죠. 만약에 이 부분하고 여기 smoothing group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미 박스를 그리면 정해져 있는 게 이렇게 on이 되거든요. 그래서 키면 아, 여긴 smoothing group이 사가 들어가 있구나, 여기는 삼이 들어가 있구나, 여기는 칠이 들어가 있구나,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여기와 여기를 한 개 사용하지 않은 한 개의 다른 smoothing group으로 한다면 에프 사를 누르면 이렇게 경계가 없어져 버리죠. 다른 view는 이렇게 경계가 딱 뚜렷이 보이는데 여기는, 어, 경계가 아예 보이지가 않죠. 이런 식으로 그 smoothing group을 만들어서, 예, 이렇게 각이 보이는데 여기는 보이지가 않죠. 그래서 해결할 때 쓰는 거예요. 근데 이 smoothing group을 다시 만들려면, 어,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이천이십일에서는 이, 이 polygon을 더블 클릭해도 element mode로 가기 때문에 element mode가 조금 의미가 없어지긴 했어요. 아, smoothing group을 하나하나 따로 주는 건 너무 면이 많으면 귀찮은 일이죠. 이거 겨우 여섯 개인데도 귀찮은데, 이랬을 때 clear all을 하게 되면, 예, 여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비어 있죠. 그래서 쓰고 있다는 건데 그냥 clear all을 하게 되면 리셋이 됩니다. 그래서 각이 다시 생기긴 하, 하죠. 그래서 이렇게 각이 생기거나 혹은 각을 다시 만들거나 이럴 때 smoothing group을 쓰는데, 어, 맥스가 좀 이상한 게 있어요. 뭐가 이상하냐면 튜브 같은 경우 튜브를 분명히, 예, 두께를 올릴 때는 smoothing group이 같아서 면이, 예, 부드럽게 되는데, 여기에 새로운 면을 만들게 되면, 예, 선택할 때 by angle하고 뭐 이 도 이렇게 넣으면 윗면이 한꺼번에 선택되겠죠. 아이고, 이렇게 이도하고 여기를 하면 이렇게 선택이 되겠죠. 여기를 extrude로 이천이십일 점 이 이상부터는 Shift Extrude가 됩니다. 이렇게 extrude를 하면 보시는 바와 같이 smoothing group이 이렇게 작살이 난 거죠. 그래서 각이 지는 말도 안 되는 현상이 벌어집니다. 이게 사이드가 있어서 이렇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럼 여기를 선택하셔서 밑에 거하고 똑같이 면을 주시거나 혹은 여기만 선택을 하셔서 한꺼번에 주셔도 되고, 여기만 선택하셔서 얘하고는 다르게 하고 싶은데 얘네끼리는 각을 없애고 싶다 하시면 밑에하고 다른 번호를 하나를 딱 주면 되겠죠. 그죠? 그렇게 해가지고 하시는 방법이 있겠고, 이게 대부분 모델링이 사십오 도, 이게 디폴트로 사십오 도가 되어 있는 이유가 auto smooth를 많이 쓰는데 사십오 도 안에 들어오는 것만 같은, 같은 smoothing group이라고 인식을 하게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막 smoothing group을 이렇게 막 한 개를 얘랑 한 개를 하고 막 진짜 막 복잡하게 smoothing group을 똑같이 만들었단 말이죠. 이런 식으로 만들면 이걸 언제 찾아가지고 일일이 다 하냐고요. 그러면 여기는 사십오 도가 안 되죠. 이거하고 이거하고 사십오 도 안 되겠죠. 뭐 기껏 해봤자 한 육 도, 칠 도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하고 여기는 거의 구십 도죠. 그러니까 사십오 도 벗어나니까, 어, 같은 번호가 안 들어가겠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auto smooth 기능입니다. 각도를 직접 줄 수 있지만 디폴트가 사십오 도로 되어 있는 이유는 사십오 도가 가장 쓸 일이 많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십오 도 내에 들어오는 아이들끼리는 한 번호로 묶어라. 얘하고 얘는 뭐 영 도에 가까우니까 한 번호로 묶여지겠고, 얘하고 얘는 안 묶여지겠죠. 구십 도니까. 그리고 얘하고 얘는 뭐 한 오 도, 육 도 정도 하니까 묶여지겠죠. 그래서 auto smooth를 하게 되면, 전체를 선택해서 auto smooth를 하게 되면 각을 딱 맞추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mesh smooth를 할 때도 이게 이용이 되거든요. Mesh smooth, 그러니까 mesh smooth 뿐만 아니고 다른 데 smoothing group이 있는 모든 곳에서 다 응용을 할 수 있습니다. 두께를 주면 원래는 이 아이를 mesh smooth 주면 turbo smooth modifier는 무조건 모든 곳에 다 들어가요. 예. 단축키가 왜 이렇게 먹었냐? 여기에다가 단축키를 줬는데 엉뚱한 데가 먹었네요.
단축키를 다시 이용해야 되는데, 자, 이렇게, 예, 먹죠. 근데 안에 부분은 turbo smooth를 안 주고 싶다 이러면 여러 가지 뭐야 방법이 있는데 turbo smooth에선 방법이 없어요. Mesh smooth는 이게 가능하거든요. Mesh smooth는 예를 들어서 여기만 안 주고 싶다 이러면 자, shift를 눌러서 그 다음에 컨트롤 I에서 나머지 먹고, 그 다음에 mesh smooth라고 주고, 그 다음에 mesh smooth는 보통 Max 같은 경우는 이렇게 sub object를 주면 sub object를 인식하고 거기만 먹는데 mesh smooth는 그게 아니에요. 어디를 선택하든 상관없이 전체가 다 먹게 돼 있어요. 근데 여기만 선택해서 요거 apply to whole mesh를 꺼버리면 전체 mesh에 먹지 않겠다가 되니까, 예, 선택한 곳에만 먹게 되는 거죠. 근데 전체 먹지 않겠다 해도 지금 보시면, 예, 전체가 이거 mesh smooth 명령부터 먼저 하셔야 되는데, 음, 이걸로 해보죠. Turbo smooth하고 mesh smooth하고 또 약간 다르거든요. 근본적인 거는 거의 비슷하지만, 자, 이렇게 전체가 다 먹게 돼요. 근데 얘를 끄게 되면, 예, 여기만, 여기만 먹게 된단 말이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근데 turbo smooth modifier 같은 경우는, 에, 이게 왜, 예, 아까처럼, 예, 얘는 지금 smoothing group 때문에 적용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얘는 지금 보시면, 예, 이거 여기만 적용되어 있는데 아마 smoothing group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Turbo s-, mesh smooth를 보여줬으니까. 그래서 mesh smooth 같은 경우는 끄는 방법이 이렇게 있는데, Apply to whole mesh라는 옵션이 있어서 끄는 방법이 있는데, 이 아이 turbo smooth 같은 경우는 없어요. 끄는 게. 여기 Apply to whole mesh가 없죠. 그런데 여기에 smooth result에 보시면 여기 smoothing group이 다른 것은 적용하지 않겠느냐, 이런 것들을 설, 설정하는 옵션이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smoothing group을 위주로 이제 mesh smooth를 주려면, 어, 제가 손이 한 손을 못 씁니다. 그래서 선택하려면 상당히, 얘네들은 smoothing group을 어, 하, 일단은 전체를 clear all 하고 얘네들은 구 번으로 쓰겠습니다. 구 번. 나머지는 사 번으로 쓸게요. 자, 이 상태에서 Turbo Smooth를 주게 되면, 자, smoothing group을 별개로 해라 이렇게 하면 여기 지금 현재 맞는 smoothing group끼리만, 얘는 얘만 먹고 얘는 얘만 먹으니까 얘하고 얘하고 smoothing group이 지금 제가 두 개로 했잖아요. 두 개로 하니까 두 개로 이렇게 segment 이렇게 나눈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는 따로 또 R 값을 조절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예, 여기를 한 요 단계 정도만 하고 Edit Poly를 하신 상태에서 여기는 조금 음, chamfer를 선택을 해서, 아이고, 야, 손이 불편해서, 예, 여기만 chamfer를 해서 위하고 아래하고 R 값을 조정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더 부드럽게 하려면 이제 여기 segment 없으면 되겠죠. 예, 예전 segment를 하려면 tri, tri 방식으로 하면 이렇게 되는데, 이제 여기 segment 좀 늘어나는 게, 예, 좀 꼴보기 싫을 수가 있죠. 각, 이렇게 각이 지는 부분은 이렇게 됩니다. 그럼 뭐 여기에 segment인 게 상관없다면 이제 quad chamfer가 좋죠. 이렇게 지금 보시면 저는 이 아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Turbo Smooth를 주, 아유, 단축키가 잘못 먹어가지고 원래 Turbo Smooth, 예, 이렇게 하면 여기 각을 이렇게 조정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smoothing group은 이런데도 훌륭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강력하게 알아놓으셔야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오시면 제가 만든 쓰리디 맥스 동영상 강좌 많으니까 오셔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쓰리디 맥스 공부는 쓰리디 맥스맨 카페 오셔서 하시기 바랍니다. 쓰리디 맥스 브이레이 동영상 강좌가 만여 개가 넘게 있으니까 오셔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